너와 길을 걸어갈 때면 시선들이 느껴져. Oh yeah. 자꾸 그럴수록 기분이 이상하게 짜릿해. Oh yeah. 하나같이 다 네 몸을 훑어 뻔한 눈들로. 그래봤자 이미 내 품에.
그래요. 다혜 씨랑 저랑 첫 방송하고 나서 같이 수다 떨 게스트가 한 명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모셨습니다.
아, 네.
와우.
아, 두 분 어색한가 봐요?
아, 네. 네.
예.
네.
<laughs> 아, 그래요?
처음 봤습니다.
네.
네네.
아, 제가 또 친해지길 바래 잘하거든요.
네.
네.
예전에 민혁 씨랑 천둥 씨랑 나와서 제가 베스트 프렌드 만들고 보냈죠.
네. 친해졌어요. 아, 정말요?
와우.
그럼요.
예.
<laughs>
친해져요.
네.
아, 힘드네.
네.
네.
가능합니다.
아, 예.
네.
저도요.
짜증나, 짜증나.
<laughs> 아, 어떡해.
<laughs>
아니에요. 그래요. 다혜 씨를 위해서 이제 오늘 이제부터 매주 아이돌 그룹의 멤버가 한 명씩 돌아가면서 다혜 씨의 파트너가 돼줄 거예요.
네. 한 명씩이요? 아, 네.
물론 성군이 엄청 너무 잘해가지고 아, 와, 이게 뭐야? 너무 잘한다 하더니 갑자기 이제 포털 사이트에 메인에 딱 걸리면은 성훈 씨가 고정이 될 수도 있겠죠.
아, 부담.
<laughs>
부담.
뭐 하나 터뜨려야 되는 거 했는데, 그러면?
네.
그러니깐요.
터뜨려 가겠습니다.
아, 네.
네. 자, 첫 번째 파트너로 핫샷의 성훈 씨가 초대됐는데요. 성훈 씨가 여기 어떻게 뽑혀서 왔는지 아세요?
음. 모르겠어요. 아, 뭐
성훈 씨 아시죠?
네, 전 압니다.
오디션이 있나요? <laughs> 이거 이렇게 어려운 자리였나요, 여기?
네. 아, 그때 개인기 네, 1등 해가지고
있죠. 그럼요.
아.
뽑혀서 왔습니다.
그 1등한 개인기 여기서 한 번 더 보여주고 갈까요?
와.
그럴까요?
네.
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거 진짜 재밌어요. 빵 터졌어요, 나 그날.
아,
진짜 너무 웃어가지고
궁금해요.
진짜요?
내가 배꼽이 빠졌었어요, 그날.
아, 진짜요?
그래서 그날 그 다음날 아침에 녹음할 때 다시 가져왔어요.
와, 또 이렇게 하면 제가 또 어떻게 합니까?
준비할게요. 저 준비할게요. 준비할게요.
<laughs>
<laughs> 네, 들려주세요.
아, 뭐 어떤 거부터 제가 빠르게 그러면 하겠습니다.
네.
청소기 소리부터 하겠습니다.
네.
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.
네.
<laughs> 아,
네, 그리고 제가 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 아, 재밌어요.
감사합니다. 네,
재밌어요.
<laughs> 아, 어색해.
아, 진짜 재밌어요.
아, 어색해. 어색해.
제가 그리고 이제 아저씨 영화
네. 네. 네.
아, 네.
네, 원빈 성대모사를
네.
네.
사극 버전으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사극 버전.
네.
네네.
특이하네요.
왜 웃으시죠?
아니야, 죄송해요.
왜 웃으시죠?
아, 진짜 죄송해요. 진짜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.
아니요.
진짜 죄송해요.
아, 알겠습니다.
아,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
한번 해보겠습니다.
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.
<laughs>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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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충치가 몇 개냐? 나 전당포한다.
아, 안 끝났구나.
아, 아직 남았는데.
어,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
금리빨은 받아. 금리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.
어,
감사합니다. 아, 우와, 열.
네, 아, 이제 성훈 씨 이 개인기에 보답하기 위해서 다시 그 개인기
네.
저요?
있잖아요.
아,
<laughs> 그 턱 두 겹 되는 개인기.
저는 별거 아니에요. 음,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아.
<laughs>
음, 음.
어, 아, 눈이 힘드네요.
<laughs> 아, 오늘 실패했네요. 네.
<laughs> 그래요.
아, 왜요? 괜찮지 않아요?
아, 턱이 두 개가 되는 건가요?
아니요.
<laughs>
여기 턱에서 원래 소리가 나는 건데 오늘 좀 갈 길을 잃었어요.
아, 아, 네.
Don't stop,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. 그대로 go go go.